주변 사람들에게 감사를 표현하는 것이 쑥스럽게 느껴지는 분들 많으실 거예요. 오히려 사회적인 관계에서는 감사해요, 수고 많으셨습니다 라는 말을 많이 하면서도 정작 가까운 관계에서는 꼭 말을 해야 알아 라는 마음으로 표현하지 않는 경우가 많을 것입니다. 감사의 마음, 애정의 표현은 비타민 같은 것입니다. 아빠 다녀오셨어요? 라는 말이 남성들에게 힘이 되듯이 관심의 표현, 애정의 표현, 당신의 배려가 나에게 전달되었다는 것을 알려주는 사인이지요. 그러기에 주변 사람들에게 감사를 표현하는 것은 관계에 있어서 매우 중요합니다. 비타민같이 관계에 활력을 주고 신뢰, 진정성을 쌓아갈 수 있으니까요. 그런데 감사를 어떻게 표현해야 할지 익숙하지 않은 분들이 참 많아요. 어떻게 감사를 전달하면 좋을까요? 말하는 것과 소통하는 것은 뉘앙스에 있어 많은 차이가 있습니다. 감사도 언어이기 때문에 그러한 차이가 있습니다. 말과 소통의 차이는 정서적 상호작용의 유무일 것입니다. 감사도 감정, 느낌이 실렸을 때 받는 사람에게 깊이 전달될 수 있습니다. 구체적으로 상대의 행동을 칭찬해야 합니다. 감사 표현에 있어서 중요한 것은 느끼는 것과 표현하는 방법일 것입니다. 진정성 있는 감사 표현은 내가 어떤 유익을 받았는지보다 상대의 행동을 칭찬하는 것이 더 효과적입니다. 상대방에게 선물을 받았을 때를 가정해보면 너무 좋다, 마음에 딱 들어 라는 표현을 해주는 것도 감사 표현일 수 있지만 어떻게 이렇게 세심할 수 있어? 정말 고마워. 이렇게까지 신경 써주고 있는 줄 미처 몰랐어 라는 표현은 상대방의 그동안의 세심함을 인정해주는 노력을 알아주는 것이라 더 진정성 있게 전달될 수 있습니다. 가능하면 바로 포착했다면 잊지 말고 표현합니다. 우리 일상은 바쁘게 돌아갑니다. 지친 하루를 보낸 날은 감사하기가 힘들 수 있습니다. 사소한 상대의 배려가 느껴진다면 복잡하게 생각하지 말고 바로 감사한 마음을 전하는 것을 시도해보세요. 매일 저녁 가족과 함께 차나 과일을 함께하며 이야기를 나누다 잠드는 것이 가장 이상적일 수 있겠지만 현실적으로 그렇게 지내는 이들이 많지 않습니다. 어느 순간이든 감사의 마음이 느껴진다면 느낄 때 바로 전달하시면 됩니다. 중요한 것은 내면의 울림, 정서적 경험을 나누는 것이 관계를 깊이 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주의할 것은 난데없이 과한 감사 표현은 오히려 진정성이 떨어져 효과가 없을 수 있습니다. 감사도 과하면 아니함만 못할 수 있으니 구체적이고 간략한 마음을 전달하는 것이 좋습니다. 감사 표현하고 깊은 관계 많이 만드시기 바랍니다. 일상을 즐겁고 행복하게 마음챙김이었습니다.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세요.